하이미피, 네, 오늘 인천 엠파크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이름만 들어도 성공의 냄새가 느껴지는 벤츠 베스트셀링카 함께 나와 있는데요. 게다가 무려 S클래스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벤츠 S클래스 에스 오백 엘 포매틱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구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십오 년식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사천백구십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올라와 있습니다. 타이어는 십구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 트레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확인되고 있네요. 용도 변경 없고 수리 이력 없는 후드 단순 교환 하나뿐인 무사고 차량입니다. 내부도 함께 볼게요. 썬팅도 완전 진하게 잘 되어 있고 안에 ambient light도 굉장히 지금 고급스럽게 은은하게 나오고 있죠. 부메스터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바닥 상태, 시트 상태 다 양호하죠. 시트만 보면 무슨 코브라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굉장히 푹신해 보이죠. 딱 봐도. 연식에 비해서 뭐 그렇게 큰 사용감이 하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실내예요. 이 열도 이어서 볼게요. 이 열 역시 ambient light가 굉장히 은은하게 나오고 있고요. 무려 S클래스입니다, 여러분. 회장님 차량. 제가 이렇게 앉아서 그렇다 보니까 우리 오늘 E클래스도 많이 봤잖아요. 뭐가 달라? 이, 이미 넓어. 이미 비즈니스석이야. 의자부터가 이미 비즈니스석이고 앞에 보시면은 모니터까지 이렇게 두 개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두 개, armrest 수납 공간에 이렇게 태블릿과 리모컨 이용하실 수 있고 굉장히 길죠? 여기 이렇게 내려볼게요. 스키스로도 이용하실 수 있나? 아니구나. 여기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 요게 세 분까지도 앉으실 수 있기는 해요. 요걸 올려보면은 헤드레스트가 여기 올라와 있기 때문에 세 분까지 충분히 탑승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래 보시면은 소켓 두 개 이용하실 수 있고 씨디도 여기에서, 그리고 여긴 지금, 어, 지금 시동을 안 걸어서 확인이 안 되지만 여기서 이제 온도 조절하셔서 송풍구랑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도 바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면 다 말 다 했어요. 이거 쿠션이 딱 되어 있잖아. 음. 딱 누가 뭐래도 내 의자. 어? 누가 회, 누가 봐도 회장님 자리잖아. 지금 여기밖에 없어, 이게. <laughs> 이 쿠션이, 다리 쿠션이, 레그 쿠션이 여기밖에 없어요. 딱 지금 이 자리, 누가 봐도 회장님 자리. 거의 눕다시피 해서 가셔도 무릎이 닿지 않는다는 거. 게다가 완만한 루프로 이렇게 헤드레스트도 보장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옆에 필러 옆에 보시면 송풍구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시원한 이 열 즐기실 수 있고요. 이 열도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위에 보시면은 뷰티 거울도 이렇게 단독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조명도 잘 들어오네요. 지금 그리고 이거는 꺼, 어, 닫혀 있지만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나오면은 당연히 채광도 좋고 통기성도 더 높인 그런 차량이 되겠죠. 요렇게 이 열 확인하면서 트렁크 가볼게요. 짜자잔. 네, 방금 이렇게 보셨지만 안에 스키스루는 따로 없어요. 이렇게 해서 좀 트렁크 공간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래도 오백삼십 리터가 나온답니다. 그래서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당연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양 사이드로 넓게 공간돼 있고 네트형으로 분리가 잘 되어 있어요. 아래 보시면은 수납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운전석 가볼게요. 이거 고스도어 클로징 쭉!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도 당연히 메모리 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가장 많이 타고 내리는 공간인데 주름도 크게 없어요. 음, 터짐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죠. 주행거리 볼게요. 이십일만 사천칠백팔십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주행거리가 꽤 있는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하고 쾌적하게 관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전혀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이 됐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우, 나한테 너무 멀다. 으차.
저작권.
어딨어? <laughs> 핸들의 paddle shift 당연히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저작권 때문에 듣지는 못하지만 지금 아주 음량도 잘 나오고 있었어요. 내비게이션 확인해 볼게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나가볼까요? 내비게이션, 라디오, 미디어, 전화, 차량 관련 볼까요? 차량 관련 기능으로 시트 설정, 삼백육십 도 카메라, around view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연비도 확인되고요. 뭐 디스플레이 중앙 컨트롤, 뭐 설명서, 시간 뭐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후방 카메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후방과 around view 방금도 확인됐지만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컵 홀더 닫아서 여기는 시드롬인가 봐요. 시드롬을 확인할 수 있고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어, 여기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 다 우리 금연하기로 해요. 소켓은 여기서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온도는 양쪽에서 이렇게 조절하셔가지고 듀얼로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여기도 볼까요? 열선은 양쪽, 야, 열선은 양쪽 통풍이랑 양쪽에서 조절을 가능하시겠네요. 음. 마법 필통 같은 버튼 이쪽으로 누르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누르면 <laughs> 이쪽으로. 여기 보시면은, 어, 유에스비 두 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소켓은 따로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약간 여기서는 사용감이 좀 느껴지네요. 아무래도 안 보이는 곳에서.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포함한 이씨엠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요. 앞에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면서 있고 마지막으로 선루프 오픈하고 소개 마칠게요. 네, 벤츠사의 최고급 클래스 S클래스 함께 보셨는데요. 해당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